이번 주에도 재미있는 카메라 관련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먼저 얼마 전에 소니 50mm 렌즈가 출시가 되어서요. 많은 소니 유저뿐만 아니라 카메라 유저를 혹하게 했는데요. 50mm에 이어서 소니 14mm 1.8 GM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미 렌즈 이미지는 얼마 전에 공개가 되었는데요. 오늘 정식 발표가 이루어졌고 내일부터 미국에서는 예약 판매가 시작이 됩니다. 캐논 EF 14mm 2.8 렌즈랑 비교했을 때요. 크기는 80mm, 90mm, 645g인데 14mm는 1파운드 460g으로 83mm, 그 다음에 99.8mm로 최단 촬영 거리는 25cm로 필터는 앞부분이 아니라 렌즈 그 뒷부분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캐논 14mm랑 비교했을 때 아주 조금 크지만은 무게는 캐논보다 가볍고요. 특히 시그마 14mm 1.8 렌즈랑 비교했을 때는 무려 약 3분의 1 무게이기 때문에 시그마 렌즈 하나 무게에 소니 14mm와 그 다음에 다른 렌즈를 한 개 더 가지고 다니실 수가 있습니다. 광각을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이라면요, 이미 여기서 혹하셨을 거예요. 이번에 출시가 된 14mm를 landscape, 풍경, 그리고 밤하늘 찍을 때도 좋다고 하는데요. GM 시리즈로 이름을 올리고 또한 고화소와 이미지의 그 sharpness를 자랑하는 렌즈로 full frame 뿐만 아니라 APS-C 센서에서도 21mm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물론 소니가 자랑하는 AR 코팅으로 flare랑 ghosting 현상을 줄여주고요. 두 개의 그 linear 모터를 통해서 빠르고 또 정확하고 또 조용한 오토포커스를 자랑하고 on/off 버튼과 그 다음에 다른 GM 렌즈와 같이 custom 할 수 있는 버튼과 그 다음에 앞부분에는 매뉴얼 포커스 링이 같이 있습니다. 일단 가볍기 때문에 들고 다닐 때, 영상을 찍을 때, 그 다음에 짐벌에 올려서 찍었을 때 크게 무게에는 부담이 없을 듯 합니다. 가격으로는 미국 달러로 1598불로 시그마 14mm와 같은 가격인데요. 3분의 1 무게로 그 다음에 크기 자체도 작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브이로그 하시는 분들에게는 50mm G 마스터보다는 특히 또 저같이 이렇게 찍는 사람들에게는 14mm가 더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니는요, 소니의 그 드론 Airpeak의 공기저항 테스트 영상을 공개를 하였는데요. 19m/s의 그 풍속 속에서도 영상은 흔들리지 않고 안정적으로 찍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도 잘 모르지만요, 알아본 결과 19m/s는 가느다란 나뭇가지가 부러지고 바람을 향해서 걸어가기 힘들 정도의 그 풍속이라고 하는데요. 그런데도 에어피크가 그 바람에 견디면서 영상을 찍을 수 있다는 건데, 일단은 에어피크가 그 카메라를 올릴 수 있는 드론으로 규모도 꽤 있거든요.
그런데도 밸런스를 잡을 수 있었다는 것에 대해서 큰 크레딧을 주고 싶습니다. 근데 여기서 개인적으로 궁금해진 것은 바람이라는 것이 한쪽으로만 불 수도 있지만 드론이 움직이면서 여러 방향의 그 바람을 한꺼번에 같이 견뎌야 할 것 같은데, 그런 상황 속에서는 에어피크가 어떻게 밸런스를 잡을 수 있는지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개인적으로 궁금한 거고요. 아마도 19m/s까지 견디니까요, 큰 문제는 없을 듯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렌즈 소개를 한 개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탐론에서 150mm, 500mm 망원 렌즈가 발표될 예정인데요. 다른 소니 망원 렌즈와 비교를 했을 때 100mm, 400mm보다는 렌즈가 어댑터 한 개 정도 더 길고요. 조리개는 5부터 6.7의 그 소니 full frame 미러리스용 렌즈입니다. 1395g의 소니의 그 100mm, 400mm G 마스터 렌즈보다 조금 더 무거운 1725g이고요. 82mm 필터 사이즈라고 합니다. 소니의 뭐 200mm, 600mm와 비교해 봤을 때는 약 400g 정도 가벼운데요. 소니 뭐 400mm, 탐론 500mm, 그리고 소니 600mm의 망원 렌즈를 비교해 보면은 600mm 같은 경우는 약 2kg가 넘거든요. 뭐 무게 자체로는 정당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런데 여기서 삼각대 마운트까지 하면요 1900g 정도 된다고 하네요. 물론 가격도 소니 뭐 G 마스터보다는 좀 저렴하겠죠. 그래서 지금 소니 유저분들 중에서 좀 망원을 원하셨다, 그런데 조금 저렴한 것을 원했다, 뭐 소니보다는 좀 저렴한 것을 원했다 라고 하면은 탐론 150, 그 다음에 500mm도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카메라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오늘 공개가 된 14mm G 마스터 렌즈, 만약에 여러분이 이 렌즈를 구매하게 된다면은 어떤 사진을 주로 찍고 싶으신지, 이미 초광각 렌즈를 가지고 계신다면 어떤 사진을 지금 찍고 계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카메라 소식을 더욱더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